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성윤아, 너 에렌님이랑 게임한 적 있었나?
안녕.
많지? 너무 많아.
네.
에렌님도 지금 알게 모르게 낯가림하고 있죠. 숨 막히면서 이 무거운 분위기를 즐기고 계신 거죠. 에렌님 지금 필사적으로 지금 뭔가 얘기하려고 하고 사운드 채우려고 하시는 그런 노력이 보이는데 되게 필사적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아
근데 하지만
이게 저보다 <laughs> 어색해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분위기를 띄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어색해하는 거 좀 재밌어하는 타입이라 전 지금 이 상황이 되게 좋네요.
아.
그래서 다 모르는 사람들을 한자리에 모아놨는데 아, 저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금 에렌님이랑 끼끼 마이크 끈 게 제일 웃긴데 지금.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마이크 꺼서 게 개웃긴데 지금. 좀 어색하고 낯가림 심한 그런 눈치 많이 보는 사람이 필요한데 별휘 아니면은 만개님 불러볼까?
아. 음.
<laughs> 여기에 넣을 건 삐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성현아, 조합 신기하지 않냐? 끼끼 에렌디라 삐부라니?
한 명 더 없나?
넌 어디가?
<laughs>
<laughs>
아,
삐부 안녕.
Hi hi.
님들 저희 오늘 이렇게 자율행 할 건데 뿡이랑 저랑은 잠깐 2분 동안만 조용히만 하고 있을게요.
Hi hi. 응.
그 세 분이서 잠깐 하고 계세요.
어, 왜 그렇게.
세 분 마이크 안 끄기.
안녕하세요. 근데, 이 시간에 어떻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롤을 생각을 하셨어요? 지누가 불러서 왔기 때문이겠구나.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다들 피해자시네, 그러면.
네.
진짜 지누는 완전 못돼 먹었다. 근데 왜 두 명은 왜 마이크를 끈 거지?
어색한 느낌을 즐기고 싶대요.
아, 그치만, 맞아. 그 어색함을 느끼길 바라겠지만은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그쵸?
맞죠? 하하.
<laughs> 어?
저, 빼뿌님 저희 보조예요.
그쵸. 저희 환상의 보디였잖아요.
와.
예전에 기억나시죠?
맞아요. 한 번 했었을 때 보조.
그죠, 그죠. 그때 그 기억을 회상하면서.
아.
마이크 켭시다. 소통해요.
<laughs> 김뿡님, 죄송한데 아까까지만 해도 마이크 막 신나게 막 하시다가 갑자기 마이크 고장난 척 좀 에바거든요? 3이라. 어? 나 근데 뭐야, 나 3이라 했잖아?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어? 아니, 밴인 줄 알고 했는데.
괜찮아요. 카메라 왜요? 안 좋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진짜 처음, 진짜 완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죄송해요. 잠깐만.
아니, 괜찮아요.
방 처음에, 안 돼!
나 룬 왜 이래?
어?
괜찮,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요.
튼튼하겠다.
아, 야, 무슨 일이야?
이거 진짜 잘못했다.
삐뿌님,
이거 잠깐만, 저 잠깐만요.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거.
아, 괜찮아요.
이게 무슨 일이야?
미안해, 성훈아.
저?
이런.
나 이거?
나.
나 이거.
네.
엄마, 이거 좀 너무.
왜 이렇게 많아?
그만해.
예.
자, 나가자.
아. 스틸 가나요?
성윤아 보여주냐? 그 동선이야 그거?
<laughs> 아쉽다, 아쉽다.
진짜 어느 틈에 들어갈지 모르겠어.
<laughs> 성윤이 살렸다.
아, 콘텐츠 집중 저기.
와, 성윤이 살렸다.
<laughs>
아쉽다.
와, 이번 판은 이길 수 있을 때 정글 모르가나.
정글 차이 방금 맺힌 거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이번에 이길 듯 정글 차이.
무슨 소리야, 전혀. 모르가나 밴당했어요.
아니면 자크도 해볼 수 있어요. 사실 왜냐면 다 처음이어가지고.
아니, 당당하네 이게.
<laughs> 해야지 자유 랭크로.
삐부 누나 일부러 나 있는 자랭에서 뭐 그러는 거야?
이거 해야겠다. <laughs> 아, 모르가나 했으면 진짜 진지 모드였는데. 미안, 미안.
나랑 할 때만 막 사미라 처음 해봄, 파판테온 처음 해봄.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성현이를 위해서 좀 많이 해본 바이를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금방이야.
뭐지? 역시 정현이.
어디가 삐부?
오, 잠깐만, 무시야. 탑 언제 킬 먹은 거야? 든든해, 든든해, 역시.
Good.
W.
마이 정글 쪽이다.
마이 궁 썼어요?
까비?
오케이, 오케이.
까비.
오, 뭐야. 그냥 싸우면 이기는데? 오, 나이스! Good, good. 이러면 전령 먹어야겠다.
Good good.
이거 걸렸어.
또 어디 갔나 했는데 그냥 누워있네, 바닥에. 찬바닥인데. 오! 그웬이 앞장선다.
와.
저거 죽은 것 같은데 그거?
난 다 쓴다.
와, 이거.
아무나 코그모를 봐줬으면 해.
근데 숟가락으로 태어난 이상 요즘 메타에선 불가능하지.
근데 코그모는 원래 지켜주면서 하기 위해 있는 원딜이 아닌가요?
너무 응애네.
저기 코그모를 어떻게 살아남아요 이거?
내가 봤을 땐 끠끼 누나는 잘하고 있어. 못 살아남는 원딜 잘못임.
뭐. 아유, 고마워.
코그모 왜 다른 사람에게 스킬을 쓸 수 없도록 룰루 스킬 통제 들어가겠습니다.
한 찍어. 용 오더로.
미안해.
일부러지 방금.
아니, 쉴드 걸어줄라 그랬는데.
뭐냐고. 그만큼 먹고 싶다는 거지.
진짠데, 이게.
이 물몸 둘이 데리고 뭘 할 수 있지 내가?
<laughs>
<laughs>
응애 아가 코그모 지켜줘.
이거 또, 제가, 마이가 물러온다, 마이가. 아이고.
W는 마이한테 쓰죠. 안 그러면 게임 다 없어.
아, 제 거 밥 숟가락 뺏어가지
그럴까?
아 진짜 마이 누가 15kill 처먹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해야 돼.
마세요. 어허, 지금 bottom top 24대4라고 눈치 주시는 건가요?
아니 근데 이거는 눈치가 있으면 변이 써야 돼.
어허. 아니 그거는 우리 아리가 지금 만년설이랑 매혹 맞춰주겠죠.
아 이게 솔랭이었으면 진짜 님들 저한테 뒤졌음.
제가요?
<laughs>
와, 이겼다! 이걸 이기네.
와, 진짜.
와, 이거 그웬 줘야 된다.
아니요? 제 생각엔 마지막에 데미지를 이렇게 놓은 코그모의 캐리가 아닌가.
아. 오, 근데 그건 진짜 잘한다. 뭐야? 존나 잘하네.
그니까요, 그웬 진짜 잘한다.
<laughs>
뿡뿡이 짱이다.
왜 나한테 명예가 안 오지?
잘하는데?
하나도?
감사합니다.
얘들아!
어이구.
그웬 진짜 멋있었어.
응애!
아, 애기가 우량하네. 우렁차다. <laughs>
정윤아, 아가 코그모 잘 봐. 어른 코그모 됐으니까.
나 이제 너무 힘들어.
<laughs> 거의 죽어있는데?
아 저기 끼끼야! 그럼 뭔데?
우리 사람 조합이 이거는 벌레라서. <laughs> 우리 사람 조합.
<laughs> 아니 벌레라니 너무하네. 근데 여기 인베 안 봐준대 우리 미드? 코그모 가서 던져야겠다. 죽어버리러 감.
괜찮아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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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인베 안 봐주면은 원딜은 바로 상대 적정글로 달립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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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진짜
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세요.
에레님 진짜 꼴보기 싫죠 얘.
와, 역시.
네.
<laughs>
아
<laughs>
때려, 어째 안 죽냐?
2대1이야 이제 2대1이야. 쟤네 저거 합류 못해 합류 못해. 2대1이야 때려.
아, 죄송해요.
이걸 다이브를 해.
어떡하지?
진짜 엄청
아!
이거 top에다가 tel 찍어. 먼저 찍어야 돼.
이미 뒤테라드 봤는데 니네 뒤테라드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모르가나님 솔직히 스킬 하나만 맞췄으면 저희 다 잡았으면 인정?
아닌데? 네. 나도 인정. <laughs> 너무 막 급하게 부르셔 가지고 저도 모르게 막 손이 떨리잖아요.
아니 근데 급하게 불렀잖아요. 예, 급하게 부르면 급하게 오셔야죠.
<laughs>
느긋하게 오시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맞네.
오늘 왜 이렇게 느긋해요 사람이. 평소에 그렇게 급하시면서.
아니 근데 요 뭐 천천히 먹고 있었는데 느긋하게 먹고 있었는데.
느긋하게 드시면 안 되죠. 굉장히 급한 상황이었는데 얼마나 긴박했는지 알아요 저희가?
아니 그 내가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진짜 급하게 우리 얼마나 애타게 불렀는데 그거를 그렇게 느긋하게 해가지고 스킬을 그냥 다 빗나맞추니까 저희가 잡을 수가 없죠.
죄송해요.
뿡이님의
죄송.
아 처음 믿고 이거 한 대씩만 더 때리셨으면 저희 더블 킬 한 건데 그거.
깊은 한숨 들은 사람?
제가 잘못했어요.
싸워 싸워.
쭉쭉!
뽀뽀 싸워 뽀뽀 싸워.
네 잠깐만 쉔 탔다. 잠깐만 쉔이야.
이거 생존ping 찍은 다음에 여기 생존ping 찍으면 돼. 그 나한테 찍는 거 아님.
사실 센 거 막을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막았어요.
<laughs> 나쁜 새끼 아니야 저거 그냥.
잡나? 잡나?
잡았다.
가나? 가나? 가나?
가자.
보여주나? 와!
나이스!
아!
Good.
아니 bottom 한 번을 안 내려더니 그걸 날름 쳐먹네.
나이스!
제가 정글러입니까?
아니 진짜 속상해 죽겠네.
어.
삐뿌님!
아니 근데 이 카이사 왜 이렇게 아파?
여기 핑 한 번, 핑 한 번.
아, 삐뿌님 죄송해요. 카이사 너무 키워놨어요, 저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우리 탓 아닌.
이 탓이죠. 저희가 죽으셨는데.
거의다.
그
감동이야.
우리 뽀뽀 와서 죽은 건데 우리 탓 아닌데?
진짜 키키 누나가 너무 선녀다. 와,
오, 탑을 그냥 막 뚫어버리네.
와, 뿡뿡, 와, 뿡뿡, 와, 뿡뿡아.
음. 와!
뭐야.
이게 진짜
근데 사실 이거는 대각선의 법칙으로 우리가 진짜 bottom에서 흡수 많이 해가지고 된 거임. 우리 하루 종일 쳐맞았잖아. 우리 불쌍하지 않았어 우리?
님들 포탑골드 끝날 때 억제기 포탑 밀었어요.
근데 그만큼 저희가 개 쳐맞았잖아요.
공 교환을 잘했죠.
<laughs> 해다, 해다.
얜 도대체 여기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거?
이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잡았다.
와 나이스.
우와.
아, 성현아 나 어디까지 가냐 넌?
오!
이걸로 top쪽 억제기를 뚫었으니 상대방은 top에 묶이는 시간이 많아지겠죠?
너 그러면 또 미드 와서 내 CS 뺏을 거잖아.
위주로.
너 top에 있으면 안 돼 그냥?
아니죠. 그럼 게임 지잖아요.
거기 있어 그냥! 져도 되니까! 나도 게임 재밌게 할래!
뭘 저도 돼요? 패작하시는 거예요? 공익인 이유가 있네 이거.
<laughs> 그런 거라 칩시다.
이게 공익의 품격이야 알아?
좋아, 욕 먹자. 이걸 욕심내?
와, 이걸 뺏었다. 우와, 대박.
이건 어떻게 뺏었음? 님들 근데 더 중요한 거야? 얘 우리 용 보내놓고 자기는 저거 전령 먹음.
제가 오브젝트를 두 번이나 챙겨드렸잖아요 전령을. top 가서 쌍둥이 두 개 민다?
저 거기 가고 있어요.
미친놈이에요 저는.
너 근데 미친놈인 것 같긴 해.
좋아요.
진짜 바론각 나왔음 님들. 방금 여기 시야 깔렸거든요. 전 자이라가 저기 있다는 거임.
우와, 먹음.
도망가.
아, 나 또 이, 아, 궁 쓰고 싶.
아프다. 뭐야, 왜.
편지. 아니고, W가.
나이스.
와, 나이스.
성윤아 원코? 코그모 이제 재밌음 원코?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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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성윤아! 안돼!
이겼다. 너무 재밌는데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힘들다.
아, 불태웠다.
아,
삐부 원코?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희
아, 재밌었다.
와, 우리 너무 잘했다.
진짜 재밌었어요.
뭐야 이거 다 쫑나는 분위기로 얘기하네 다들. 뭐지?
저희 여기까지 하죠.
우리 에너지
목소리가
목소리 갔어.
완전 많이 썼어.
떨려서.
그러면 다들 쉬세요. 저 쉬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